메르세데스 벤츠가 메르세데스 미 미디어를 통한 디지털 프레스 컨퍼런스에서 5세대 E 클래스의 부분 변경 모델을 공개했다. 신형 E 클래스는 당초 2020 제네바 모터쇼에서 공개될 예정이었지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인한 전시회 취소로 디지털 플랫폼에서 데뷔 모델을 가졌다. 1946년부터 1400만 대 이상 판매되며 메르세데스 벤츠 역사상 가장 성공한 모델 중 하나로 자리 잡은 E클래스는 부분 변경을 거치면서 더 역동적인 디자인부터 전동화된 파워트레인과 차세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까지 탑재해 상품성을 한층 높였다. 익스테어리아 아방가르드 라인이 기본 사양으로 적용되면서 전면 그릴의 변화가 무엇보다 두드러진다. 두 개의 크롬 루드르와 고방택 블랙 스트러시 혼합된 그릴 중앙에 위치한 삼각별은 세련되면서도 강인한 분위기를 자아낸다. 크롬 과고 방택 블랙 컬러 의 디자인 요소 는 범퍼 하단 부 에도 적용 돼 우아하 면서도 역동 적인 외관 을돋보 이게 한다. 새로운 풀 led 헤드 램프 도 기본 으로 적용 돼외 관의 고급 스러움 을 더한다. 후면 테일 램프 는 이전 모델 대비 가 로로 더 길어 지며 얇아졌 고, 테일 램프 안쪽 디자 인도 정교하 게 다듬 어졌 다. 또한 하이테크 실버, 그래파이트 그레이 메탈리, 모하비 실버 컬러가 외관 색상으로 추가됐다. 인테리어 실내 인테리어 색상과 소재도 새롭게 추가됐다. 아방가르드 모델의 경우 마그마 그레이네바 그레이의 조합을 새롭게 선택할 수 있고, 익스클루시브는 블랙넛 브라운과 마그마 그레이 마키아토 베이지가 제공된다. 이 밖에 마치 하나의 대형 스크린처럼 10.25인치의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스크린 두 개가 끊김없이 연결되어 있고, 링고 드로닉 보이스 컨트롤이 가능한 최신 MBUX와 AR 기능이 포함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탑재됐다. 지능형 알고리즘을 토대로 운전자의 상황에 따라 음악, 조명, 마사지 등 차량에 설치된 다양한 편의 사양을 제어하는 에너자이징 코치 기능으로 운전자 및 탑승자의 피로도를 낮춰준다. 드라이빙 어시스턴스 시스템 차세대 드라이빙 안전 시스템으로 주행 안정성과 편의성은 대폭 향상됐다. 전식 핸즈 오프 감지 핸즈 오프 디텍션 기능을 지원하는 새로운 스티어링 휠, 경로에 따른 속도 조절이 가능한 액티브 디스턴스 어시스트 디스트로니, 시속 60km 이내에서 차선 유지 및앞 차량과의 안전 거리를 유지하는 액티브 스탑 앤 코시스트, 어 시속 60km 이하에서 차선을 감지하는 액티브 스티어링 어시시트, 액티브 브레이크 어시. 사진 다이너 글로벌 미디어 사이트 또한 차량 도난에 대비한 새로운 디지털 솔루션인 어반 카드 어번 카드도 탑재된다. 어반 카드는 비히클 프로텍션과 비히클 프로텍션 플러스 등두 가지로 제공되며 메르세데스 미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도난 방지 경고부터 견인 지역 경고와 주차 충돌까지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다. 파우트레인 부분 변경을 거친 E-클래스에는 통합 스타터 제너레이터 ISG 및 48V, 온보드 네트워크부터 유량 연결부가 탑재된 혁신적인 세그먼트 터보 차저, 추가 전기 컴포레서 EVZ, 나노 슬라이드 NANOS LIDE 코팅을 거친 실린더 라이너, 코닉 쉐이프 CONICSHAPE 실린더 내경, 캠트로닉 흡기 밸브 제어가 적용된 새로운 E. 0L 4기통 가솔린 엔진인 M254가 장착된다. 이와 함께 전동화된 파워트레인을 갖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라인업에 추가돼 연료 디젤 가솔린, 외형 세단 외관, 구동 방식 RWD AWD에 따라 총 7가지 모델이 선택 가능하다. 메르세데스·벤츠는 올 여름 유럽에서 신형 E클래스의 판매를 시작할 예정이고, 이후 중국 시장을 겨냥한 롱힐 베이스 버전을 비롯해 쿠페와 카브리올레를 선보일 계획이다.